두 병원을 정상화시켜서 시민들의 건강에 도움이 되는 누구나 믿고 찾을 수 있는 병원을 만들기 위해서 삼 년 넘게 활동하고 있는 인천시민대책위원회입니다. 오늘 기자회견을 하게 된 이유는 두 병원의 관리 감독의 책임은 최종적으로 천주교 인천교구가 가지고 있습니다. 인천교구 산하에 있는 인천가톨릭의료원이 두 병원을 공히 관리하고 감독하고 있는데, 최근 부원장 신부였던 박문서 신부가 면직되고 그리고 또 검찰의 수사를 받고 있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하지만 두 잘못된 병원에 대해서 교구나 병원 어디에서도 사과 한마디 없고 어떻게 진행되었는지 진상에 대해서 밝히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구의 책임을 촉구하고 책임자를 처벌하고 양 병원에서 일어나고 있는 잘못을 바로잡기를 촉구하는 마음으로 오늘 기자회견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먼저 여러 말씀으로 인천시민대책위원회 양승조 공동대표님 모시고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교구 앞에서 기자회견을 한 것도 제 손가락 폈다 오므렸다도 넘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보통 생각할 때 천주교, 기독교, 목사, 신부님 하면은 좋은 사람으로 여겨왔습니다. 그런데 성모병원 사태가 발생한 지 삼 년이 넘어도 교구에서는 이런 방구 얘기도 없습니다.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정신철 주교는 인천 성모병원에 문제가 있어서 원장하고 부원장하고 바꿨는지, 문제가 없기 때문에 바꿨는지 분명한 답변을 요구합니다. 저희들은 성모병원이 저지른 일련의 사건들이 차마 성직자가 이렇게 할 수가 있나, 이 정도의 참 부끄럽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주교님 이하 교구에서는 이 문제에 대해서 인천 시민을 상대로 또는 노동조합을 상대로 잘못했으니 사과한다, 앞으로는 이렇게 하겠다, 이 얘기가 어찌 그렇게 어려운지 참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인천교구 내지 정주교님은 인천 성모병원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이 잘못됐다고 생각하시면 사과하시고 인천 시민을 상대로 앞으로 좋은 병원을 만들겠다라고 약속을 하든지, 아니면 박문서 신부를 다시 원위치로 시키든지 양단의 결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 문제를 덮고 유야무야 신부 옷을 벗기고 검찰에 고발을 했다고 해서 해결될 문제가 아니라 지금도 예전과 같이 똑같이 문제가 남아있습니다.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인천교구는 정주교님은 인천성모병원이 정말로 인천 시민의 사랑을 받고 또 노동자들부터 존중을 받는 그런 주교와 인천교구가 되기를 간절히 촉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말씀 감사합니다. 인천성모병원에서 일어나고 있는 큰 적폐 중에 하나, 잘못된 큰 일 중에 하나가 바로 노동자에 대한 탄압, 노동조합에 대한 박해입니다. 천주교 인천교구가 병원 경영을 시작한 이래부터 병원은 엄청나게 커졌지만 그 안에 있는 노동자들은 인권을 탄압당하고 노동조합을 한다는 이유로 박해를 받아왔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여전히 노동조합을 하는 것이, 노동자로서의 권리를 주장하는 것이 힘들고 어려운 상황입니다. 이와 관련해서 우리 보건의료노동조합 나순자 위원장님 모시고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삼월 구일 인천성모병원 병원장과 면담을 진행을 했습니다. 우리 보건의료노조 위원장과 인천성모병원의 병원장이 십이 년 만에 이루어진 면담이었습니다. 지난 십이 년 동안 무소불위의 권력을 휘두르면서 노조 탄압을 했던 박문서 전 행정부원장이 뉴스타파의 보도로 횡령과 온갖 비리 혐의로 휴양 면직을 받고 난 이후로 새롭게 임명을 받은 병원장과의 면담이었습니다. 저희 노동조합은 지난 삼 개월 동안 많은 기대를 했었습니다. 박문서가 면직되었으니 박문서의 부역자들이, 부역자들도 그에 합당한 조치가 취해지고 부역자들 중심으로 만들어진 복수노조 문제 해결과 그리고 해고자의 복직의 길이 보일 것이라고 기대를 했었습니다. 그러나 면담 자리에서 우리가 들은 얘기는 박문서에 대, 대해서 고소를 했다라는 얘기뿐이었습니다. 부역자들의 조치와 복수노조, 해고자 복직에 대해서는 어떻게 할 수가 없다라는 얘기였습니다. 더 기가 막힌 것은 부역자들에 대해서 승진 사, 승진시킨 사람도 있었고 과거의 잘못은 묻지 않고 이후로 잘못한, 잘못한다면 조치를 취하겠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어제 문재인 대통령의 사삼 추념사는 아픈 역사에 대해 진정한 해결과 치유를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인지를 보여줬습니다. 지난 칠십 년 동안 혼신의 힘을 다해서 사삼의 고통과 진실을 알려온 생존자, 생존자, 유가족, 제주도민들께 깊은 감사와 위로의 말을 전하면서 사삼의 진실을 기억하고 드러내는 일이 민주주의와 평화, 인권의 길을 열어가는 과정임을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국가폭력으로 말미암은 모든 고통과 노력에 대해 대통령으로서 깊은 사과와 감사를 전했습니다. 사삼의 완전한 해결을 위해서 흔들림 없이 나아갈 것을 약속했고 진상규명과 명예회복 그리고 희생자들의 상처와 아픔을 치유하기 위한 정부 차원의 조치도 약속했습니다. 저는 인천성모병원의 경영권을 넘-, 넘겨받고 지난 십이 년 동안 병원의 경영을 관리 감독해온 인천교구가 반드시 새겨드려야 할 얘기라고 생각합니다. 박문서를 처벌하고 새로운 경영진이 왔다고 모든 문제가 해결되었다고 믿는다면 그것은 큰 오산입니다. 지난 십이 년 동안 과잉 진료와 부당 청구 그리고 환자 유치를 위해 직원들을 영업사원으로 전락시킨 노조 무력, 전락시키고 노조 무력화를 위해서 조합원들의 노조 무력화를 위해서 조합원들에 대해서 괴롭히고 조합원들에 대해서 탄압을 일삼았던 잘못된 과거에 대한 사과와 조합원들에 대한 위로의 말이 그 무엇보다도 우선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박문서와 그 부역자들의 행태에 대해 철저한 진상조사와 처벌과 함께 그 피-, 피해자들에 대한 명예회복이 진정으로 이루어졌을 때 인천성모병원이 지역 주민들을 위한 병원으로 새롭게 거듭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때까지 저희 보건의료노조는 투쟁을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고맙습니다.
네, 말씀 감사합니다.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그동안 병원으로 인해서 고통당했던 그리고 어려운 처지에 놓였던 노동자들, 직원들에 대한 진심 어린 반성과 사과, 그리고 같은 잘못을 다시 반성, 반복하지 않겠다는 다짐이 있어야 이 사태가 올바로 해결되는 문이 열릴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말씀 계속 이어서 듣겠습니다. 인천에서 괴롭힘 당하고 있는 노동자들을 위해서 큰 일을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인천 모든 노동자들의 든든한 지원군으로 함께해주고 계십니다. 민주노총 인천지역본부 이인화 본부장님 모시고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민주노총 인천지역본부장 이인화입니다. 박문서 신부가 병원에서, 병원에서 쫓겨나고 그 이후에 어, 제대로 된 길을 가기를 많이 기다려왔습니다. 기다림에 지쳐서 오늘 다시 이 기자회견을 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환부는 도려내야 됩니다. 박문서 신부 하나를 뽑아냈다고 해서 그 환부가 아, 다 치료가 됐고 아, 그 몸이 정상적으로 되돌아왔다, 이렇게 볼 수 없습니다. 썩은 부위는 되도, 도려내야만, 도려내고 약을 처방하고 치료를 해야만 그 몸이 정상적으로 되돌아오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생각해 봤습니다. 유대교의 부패가 예수라는 혁명가를 낳았고 카톨릭의 부패가 루터의 종교개혁으로 이어졌다고 생각을 합니다. 인천 지역에서 과연 카톨릭의 위상이 어떠한가 생각을 해봅니다. 다른 지역 모르겠습니다만 인천에서는 국제성모병원, 부평성모병원 사태로 인해서 카톨릭의 권위와 신뢰와 명예는 땅바닥에 팽개쳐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교구가 병원의 일은 병원에서 알아서 해라, 교구와는 상관이 없다, 이렇게 선을 긋지만 그 병원의 잘못으로 인해서 현재 가톨릭 인천교구의 교구의 명예와 신뢰는 추락할 대로 추락해 있습니다. 선을 긋고자 하지만 선을 긋지 못합니다. 진정 가톨릭 인천교구가 선을 긋고자 한다면 아예 병원의 경영에서 손을 떼던가 병원을 매각하던가 그렇게 해야만 선을 그을 수 있다고 봅니다. 그렇지 않다고 하면 그동안의 잘못된 과정들, 그동안의 잘못된 일을 저지른 사람들에 대한 단죄와 처벌과 조치가 있어야 됩니다. 박문서 신부와 함께 그 잘못을 저질렀던 사람들, 권력구조에 의해서 어쩔 수 없었다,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미봉책으로 덮어버린다면 한번 권력구조에 의해서 잘못을 저질렀던 사람들은 또다시 그 길을 걸을 수밖에 없습니다.
민주노총 성모병원 지부는 그 잘못된 과정에서 끊임없이 잘못된 점들을 이야기해왔습니다. 노동, 제대로 된 노동조합만이 그 조직이 제대로 건강하게 유지될 수 있게끔 하는 기구입니다. 가톨릭 인천교구는 다시 한번 과정의 잘못들을 되돌아보기를 간곡하게 요청합니다. 그렇지 않다고 하면 민주노총 인천본부의 힘, 인천시민의 힘을 모아서 잘못됐다는 걸 다시 한번 더 높이 알리고 더 힘차게 싸울 수밖에 없다. 이렇게 다시 한번 밝힙니다. 이상입니다.
네, 말씀 감사합니다. 오늘 기자회견에는 우리 보건의료노조에 속해 있는 인천 부천지역본부의 각 병원에 계시는 노동조합 대표자들, 지부장님들과 간부님들이 함께하고 계십니다. 이것이 비단 인천성모병원만의 문제가 아니라 모든 병원에서도 깊이 관심을 갖고 꼭 해결해야, 해결해야 하는 문제로 바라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예, 대표님들 주신 말씀 받아서 구호 하나 짧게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천교구는 책임지고 성모병원 사태 해결하라! 네, 다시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천주교 인천교구는 성모병원 사태 해결하라! 네, 그러면 오늘 저희가 준비한 기자회견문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자회견문은 보건의료노조 인천부천지역본부 원종인 본부장님께서 낭독해 주시겠습니다.
천주교 인천교구는 인천성모병원과 국제성모병원에 대한 관리감독 책임을 지고 즉각 사태 해결에 나서라. 지난 이월 이십이일 천주교 인천교구가 부당 내부 거래와 리베이트 수수, 주가 조작, 노동조합 탄압 등으로 사회적 물의를 일으킨 박문서 신부를 면직시켰다. 그리고 지난해 새롭게 부임한 인천 가톨릭 의료원장은 박문서 신부를 검찰에 고소한 것으로 언론에 보도되었다. 그러나 천주교 인천교구가 어떠한 이유를 들어 박문서 신부를 면직시켰고 새로운 의료원장은 어떠한 근거를 찾아내어 그를 고소했는지 아무런 설명도 듣지 못했다.
그동안 천주교 인천교구는 관리감독 책임을 회피하며 병원의 문제는 병원에 가서 해결하라는 말로 병원과 선을 그어왔고, 우리 시민대책위가 우려한 대로 천주교 인천교구의 그러한 방관과 직무유기는 사태를 걷잡을 수 없이 키워왔다. 그 결과 성직자의 신분으로 온갖 불법과 비리를 서슴없이 저지르고 노동조합을 박해하며 노동자를 탄압하는 박문서 신부와 같은 괴물을 만들어낸 것이다. 일이 이 지경이 되도록 무대응으로 일관하던 천주교 인천교구는 언론을 통해 박문서 신부의 추악한 불법과 비리 행위가 드러나자 부랴부랴 그를 병원 밖으로 빼냈고 급기야 아무런 설명도 없이 사제복을 벗겼다. 이는 박문서 신부가 저지른 불법과 비리 행위의 끝에 천주교 인천교구가 있는 것은 아닌지, 그리고 사태의 불똥이 교구청으로 옮겨 붙을 것을 염려해 박문서 신부를 희생양 삼아 고리 자르기를 한 것은 아닌지 의심하지 않을 수 없게 만든다. 혹시라도 천주교 인천교구장과 새로 부임한 의료원장이 그저 박문서 신부를 면직시키고 검찰에 고소하는 것으로 할 일을 다했다고 여긴다면 크나큰 오산이다. 진정한 사과, 반성과 회개, 재발 방지에 대한 약속이 있을 때에만 죄를 용서받을 수 있다. 과거를 청산하고 새로운 미래로 나아갈 수 있다. 하지만 천주교 인천교구도 인천성모병원도 국제성모병원도 자신의 잘못이 무엇인지 밝히지 않았고 그에 대한 반성과 사과의 말 한마디 하지 않았다. 두 병원에 대한 관리감독의 책임이 있는 천주교 인천교구는 박문서 신부와 그의 부역한 자들이 저지른 범죄와 비리행위가 무엇인지 낱낱이 밝혀 책임을 묻고 처벌해야 한다. 그동안 박문서 신부에게 부역하며 앞장서서 불법과 비리를 저지르고 직원들의 노동인권을 짓밟으며 그 대가로 자신들의 이익을 챙겨온 간악한 관리자들이 여전히 병원에서 활개치고 있으며 자신들의 기득권을 지키기 위해 노동조합을 만들어 새로운 갈등을 야기하고 있다. 이는 과거의 잘못을 끊고 새롭게 태어나려는 인천성모병원이 반드시 해결해야 하는 문제이다. 그리고 박문서 신부의 불법과 비리가 드러난 이상 박문서 신부에 의해 박해받던 노동조합에 대한 사과와 원상회복이 이루어져야 하고 노동조합 탄압 과정에서 억울하게 해고된 해고자 문제도 해결되어야 한다. 새 술은 새 부대에 담아야 한다는 성서의 가르침처럼 인천성모병원과 국제성모병원이 잘못된 과거와 단절하고 새로운 미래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새로운 틀을 짜야, 짜야 한다.
그동안 극단적인 돈벌이를 위해 시민들과 직원들에게 과잉진료와 환자 유치를 강요하고 건강보험을 부당 청구한 잘못된 경영 시스템과 부역 인사들을 그대로 둔 채 병원이 새로워지길 기대한다는 것은 어불성설이다. 박문서 신부가 철옹성처럼 쌓아올린 잘못된 경영 시스템과 과도한 보직수당으로 관리자들을 길들이며 사조직처럼 운영해온 인사 시스템 문제를 해결하지 못한다면 인천성모병원과 국제성모병원은 지금의 모습에서 한치도 달라지지 않을 것이다. 천주교 인천교구는 결단해야 한다. 삼 년 넘도록 지속되어 온 이 사태의 끝은 박문서 신부의 면직과 그에 대한 고소, 고발이 아니라 천주교 인천교구의 반성과 사죄, 그리고 잘못된 인사, 경영 시스템을 걷어내고 정상화를 위한 주춧돌을 놓는 일이다. 천주교 인천교구가 더 이상 자신의 책임을 회피하지 말고 지금 당장 인천성모병원과 국제성모병원의 정상화를 위해 적극 나설 것을 촉구하며 우리 시민대책위는 이 사태가 해결될 때까지 긴장의 끝을 끈을 놓지 않고 우리가 가진 역량을 모두 동원해 노력할 것을 다시 한번 밝힌다. 이천십팔 년 사월 사일 인천성모 국제성모병원 정상화를 위한 인천시민대책위원회.
네, 감사합니다. 회견문을 통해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천주교 인천교구나 인천가톨릭의료원이나 박문서 신부 하나 빼낸 것으로 이 사태가 해결되었다고 생각하면 정말 큰 오산일 겁니다. 박문서의 적폐가 고스란히 남겨져 있는 병원의 인사 시스템 그리고 경영체계, 이것들이 해결되지 않고서는, 그리고 지난 십 년 넘게 박해받아왔던 노동조합에 대한 진정한 사과, 그리고 노동조합의 원상 회복과 그 과정에서 해고된 해고자 문제가 해결되지 않고서는 그 어떠한 것도 해결됐다고 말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럼 오늘 기자회견 마치면서 다시 한번 이러한 문제에 대한 해결을 촉구하는 구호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주교 인천교구는 성모병원 사태 해결하라! 인천교구는 책임지고 성모병원 사태 해결하라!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오늘 준비한 회견은 이것으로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